그분은 현직 학교 교사예요. 학교 선생님인데, 선생님 직업이 뭡니까? 자기는 전도자래. 자기는 현직 교사인데 왜 전도자냐? 자기는 전도 잘하려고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학교 교직 생활 한대. 열심히 애들 가르치는데 왜요? 전도하려고. 그리고 그 선생님은요, 보니까 초등학교, 중등학교, 대학교 교수까지 다 하신 분이에요. 그분이 초등학교 교사를 할 때 초등학생, 국민학생, 전교생을 다 전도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전교생이 소풍 갔는데 소풍 가서 장기자랑 대회를 했는데 이것들이 나오는 것들마다 다 찬송을 부르니까 소풍 가서 장기자랑 대회가 아니고 찬송 경연대회가 돼버리더라고요. 전부 나와서 찬송 부르니까 전교생을 이 선생님 한 분이 다 전도해버려요. 중등교사가 돼가지고는 역시 한 해에 한 400명을 전도하더라고요. 그분이 그냥 전도만 했다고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그분이 대구 경화여고 교사를 할 때, 고3 주임 교사를 할 때요, 대구 시내 대학 진학률 1등으로 딱 끌어올리는 거예요. 여러분, 대학 진학을 많이 시키는 게 좋은 고등학교 아닙니까? 학부모들의 관심은요, 좋은 대학 보내는 거예요. 이 선생님이 그냥 아들 데려다가 꼬셔가지고 전도나 하고 찬송이나 가르치는 게 아니고, 여러분, 대구 시내 대학 진학률 1등으로 만들어버리고요, 그 아이들을 가르칠 때 경연대회 나갔다 하면 탑인 거예요. 나갔다 하면 우승하는 거예요. 상이란 상은 다 받아본 사람이에요. 상이란 상은. 표창장, 상장이란 상장은 다 받아본 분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분이 참 멋있다. 여러분, 그렇게 그냥 전도만 하는 게 아니고 애들 생활을 변화시켜 주시고 애들 삶을 교정해 주고 인생의 길잡이가 멘토가 멘티가 되는데, 야, 근데 그분의 분명한 것은 나는 복음 전하기 위해서 애들 잘 가르치고 복음을 효과적으로 은혜스럽게 전하기 위해서 애들 앞에 성공해야 되니까 잘 가르치고 잘 배우고 한다는 거예요.